이번 시간에는 교회 유리 재질을 표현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교회, 어, 요즘 교회들은 어, 그냥 보통 유리 재질을 쓰지만 제가 말하는 교회 유리 재질은 요 재질입니다. 아, 요, 요 옛날 유리 재질이라서 어, 솔직히 어떻게 만들었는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, 개인적으로 모르겠지만 어, 튜토리얼 요청 게시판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제가 어, 어, 살짝 연구를 해봤는데 어, 이렇게 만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서 어, 표현을 해봤습니다. 어, 일단 저는 유리 재질을 어, 몇 가지 봤고요. 몇 가지 쫙 봤고 어, 그거를 이 방식이 제일 나을 것 같아서 어, 표현하고요. 뭐 다른 분들은 뭐 다른 프로분들은 어, 이 다르게 표현하는 게 맞다라고 하시면 어쩔 수 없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제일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고 간단하게 어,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어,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음, 일단은 어, diffuse 백 퍼센트 블랙을 해주시고 반사광 어, falloff로 넣어주시고 어, 여기도 블랙을 살짝 예, 쥐색으로 해주신 다음에 perpendicular 이거를 Fresnel로 바꾸시면 됩니다. 이거는 이렇게 해도 별 차이가 없어요. 왜냐면 여기다 넣었기 때문에. 자, 여기는 reflection glossiness는 점 구육 정도만 넣어주시고 투명도에는 어, 한 이 정도 값에서 살짝 일단 녹색으로 표현을 해볼게요. 음, 녹색으로 해놓고 음, 그 다음에 Boolean으로 놔두고 어, glossiness는 점 구칠? 점 구칠 정도 해주시고 아이오알 값은 어, 일 점 오로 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네, 일단 이렇게 보이고요. 일단은 그 다음에 Maps를 가셔서 범프 쪽에 어, 비트맵으로 어, 어, 이 텍스처 제가 올려 놓겠습니다. 이 텍스처를 어, 마이너스 한 삼십? 네, 삼십 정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복사를 opacity로 해주시고 이거는 그냥 삼십으로 해주시면 될 듯 합니다. 네, 이거를 apply 해서 렌더 테스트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 색깔을 바꾸고 싶으시면 그냥 간단하게 그 투명도 reflection 쪽에서 색깔만 바꾸시면 될 듯 합니다. 네, 수고하셨고요. 다음 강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